아, 참, 우리 나이 들면 이런저런 사연이 많아지죠. 글쎄, 오늘은 한 할머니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까 해요. 조영순 할머니, 예순아홉 살이시래요. 서울에서 오십 년 넘게 사시다가 속초로 훌떡 내려가신 그분 말이에요. 정말 강철 같은 분이셨어요. 자, 천천히 따라와 보세요. 제가 옆에서 차 한잔 따라드리는 기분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그 집안 분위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조영순 할머니는 새벽 다섯 시면 눈이 저절로 떠지셨어요. 이십오 년 동안 수선집 운영하시느라 몸이 시계처럼 정확했죠. 무릎이 뻐근해도 한숨 대신 작은 미소 지으며 일어나셨어요. 부엌으로 가서 가스레인지 불 켜고 물 끓이는 동안 냉장고에 붙은 손주 민준이 그림을 보시곤 하셨대요. 크레용으로 그린 가족 그림 속에서 할머니가 제일 크고 웃는 얼굴로 그려져 있었어요. 아, 그 아이만큼은 진짜였죠. 계산 없는 순수한 마음으로 할머니 사랑해주는 유일한 존재였어요. 아침상 차리실 때는 손주 민준이가 좋아하는 달걀말이, 아들 준혁이가 좋아하는 시금치나물, 불고기까지 정성스럽게 준비하셨어요. 이십오 년 요리 내공이 고스란히 담겼죠. 민준아, 일어날 시간이야. 아이 방에 들어가 이불 살짝 걷고 뺨 쓰다듬어 주시면 아홉 살 손주가 눈 비비며 일어나 할머니를 꼭 안아주었대요. 작고 따뜻한 품이 할머니 가슴을 채웠어요. 오냐 오냐 우리 똥강아지. 이 순간만큼은 모든 외로움이 녹아내리는 듯 했죠. 할머니, 오늘 아침 뭐 해줄 거야? 민준이 첫마디는 언제나 할머니 음식 얘기였어요. 아들 부부는 출근 준비로 바빴어요. 며느리 최유진은 화장하며 거울 앞에서 어머니, 민준이 준비물 챙겨주세요. 저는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요. 하시면 걱정 마, 다 챙겨뒀다. 할머니 대답은 담담했지만 유진 말투는 지시처럼 느껴졌죠. 아들 준혁은 아침 걸르고 나가려다 엄마 눈치 보며 미안해요. 회사에서 급하게 불러서. 괜찮아, 간식이라도 싸줄게. 할머니가 과일과 샌드위치 비닐봉지에 담아주셨어요. 마흔한 살 아들이지만 여전히 걱정스러운 아이였죠. 사업 실패로 힘들어하는 모습 보며 묵묵히 뒷바라지 하셨대요. 가족들 나가면 집이 조용해지셨어요. 설거지하며 창밖 보며 아파트 놀이터에서 또래 할머니들이 손주들과 노는 걸 보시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네 하셨어요. 하지만 민준이는 학교 가고 할머니는 혼자 빨래, 청소하셨어요. 며느리 비싼 블라우스 손빨래로 조심스럽게 하시면서도 고마움 한마디 없어 속상하셨죠. 점심은 혼자 드시며 티비 켜시면 드라마에서 시어머니가 며느리 구박받다. 집 떠나는 내용 나오면 세상에 저런 며느리가 어디 있어? 드라마나 그렇지 현실은 다르지 하시지만 마음 무거우셨대요. 오후에 장 보러 나가시면 시장에서 옛 단골 할머니 만나 어머 영순 씨 요즘 어때? 그냥 그럭저럭이지. 아들 집에서 손주 돌봐주고 아이고 좋겠네.
가족들이 고마워하겠어. 고마워하기는 쓰웃음 지으시며 요즘 고마움은 줄고 당연함만 늘어난다고 하셨어요. 저녁 준비하시며 준혁이 좋아하는 돼지갈비찜, 유진 나물무침, 민준이 두부조림까지 정성껏 하셨어요. 저녁 식탁에 모이면 분위기 어색했어요. 유진은 스마트폰만 보고 준혁은 멍한 표정이었죠. 민준이만 할머니 갈비 맛있다며 밝게 웃었어요. 할머니가 빈 그릇 채워주시며 뭔가 이상하다. 예전엔 준혁이가 엄마 고생했어 하던 말도 없네 싶으셨대요. 허리 무릎 아프신 날 집안일 좀 같이 하자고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려는데 목소리 떨리셨어요. 이십오 년 수선집에서 손님 대할 때도 이렇게 조심스럽지 않으셨는데 가족 앞에선 말 한마디가 힘들었죠. 유진이 젓가락 내려놓는 소리 크게 들리며 어머니, 전 온종일 일하다 와서 피곤하잖아요. 집에서 하루 종일 놀고 계시면서 집안일 정도는 그냥 하시면 안 돼요. 놀고만 있다고? 할머니 눈에 눈물 맺히셨지만 참으셨어요. 손주 앞에서 울 수 없으니까. 뭐야, 넌 말버릇이 그게 뭐니? 시어미를 뭐로 생각하니? 유진 대답이 아니. 솔직히 어머니는 이 집 가정부잖아요. 이 일도 못하면 뭐하러 모시고 살겠어요? 차라리 진짜 가정부 쓰는 게 나을 텐데. 그 순간 할머니 세상이 멈추셨어요. 가정부? 귀 의심하시며 심장 쿵쾅거렸어요. 회사 스트레스 받는데 집에서도 스트레스 주시냐고 유진이 더하시면 할머니 할 말 잃으셨어요. 모멸감, 육십구 년 인생 처음 느껴보신 거예요. 준혁이는 휴대폰만 보며 아무 말 안 하셨어요. 아내 눈치 보는 모습에 할머니 마음 더 무너지셨어요. 민준이가 아빠 하며 부르지만 대답 없었죠. 할머니 천천히 일어나 설거지 시작하셨어요. 손 떨려 그릇 부딪히는 소리 나도 아무도 신경 안 썼어요. 그날 밤 가족들 잠든 후에야 낡은 재봉가위와 실패 내려놓으시며 남편 생각나셨어요. 여보, 힘들면 속초로 가라던 말 이제야 이해되네. 실패 가위 서랍에 접어넣으며 다짐하셨어요. 이제 내가 이 집 주인인지 똑똑히 보여주마. 유진과 준혁이는 몰랐어요. 할머니가 속초 무일푼 상경에 이십오 년 수선집 운영하며 이 아파트 마련한 강철 여인이라는 걸. 새벽 두 시 장롱 열어 등기부 등본 꺼내보시면 소유자 조영순 세 글자 또렷했어요. 남편이 미리 정리해둔 거예요. 집 시세 십일억 넘는다는 거 아시고 속초에서 올라와 이만큼 해냈다는 게 대단하셨죠. 이십오 년 전 속초 스무 살 상경 때 손에 낡은 보자기 하나, 주머니 만 원 몇 장뿐이었어요. 서울역 높은 건물 보며 무서웠지만 포기 안 하셨어요. 첫 직장 남해 수선집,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손 바늘에 찔려 상처투성이, 허리 아팠지만 꿈이 있었어요. 내 수선집 갖겠다는 꿈. 스물두 살의 남편 박광수 만나시고 둘이 힘합쳐 정성수선 차리셨어요. 악착같이 돈 모아 오 년 만에 작은 가게 얻고 간판 달던 날 함께 울었대요.
여보, 우리 해냈네. 처음 손님 하루 두세 명. 하지만 옷 한 벌 정성껏 수선하시니 입소문 나서 바쁘게 됐어요. 결혼 십 년 아이 없어 시댁 구박받으시지만 남편이 우리 둘만 있어도 충분해. 수선집이 자식이라 하시며 지켜주셨어요. 서른두 살에 준혁이 낳으시고 요람에 아기 눕혀두고 일하셨어요. 준혁이 대학 졸업하고 결혼할 때 돈 대부분 보태주시고 작은 연립 사시다 재개발로 지금 아파트 분양받으셨어요. 이천이십 년 남편 뇌출혈로 한 달 의식불명 후 깨어나 여보 고생 많았어. 수선집 힘들면 속초로 가 공기 좋은 데서 편히 살아. 마지막 말이었어요. 남편 떠나시고 수선집 혼자 운영하시다 코로나로 손님 줄어 결국 간판 내리셨어요. 속초행 버스표 사고 짐 싸시다 준혁이 엄마 우리랑 살아요. 민준이가 할머니 없으면 안 돼요. 하시니 마음 흔들리셨어요. 민준이 치마 잡고 울던 모습에 서울 남으셨어요. 하지만 그 저녁 모욕 후 일주일 겉으로는 평소같이 하시지만 마음 달라지셨어요. 토요일 준혁이 엄마 집담보 대출 좀 해주세요. 오천만 원 사업 기회래요. 서류 보니 공동명의 전환 문구 보이셨어요. 이상하다 싶으시니 다음날 법률공단 가서 변호사 이성우 씨께 보여주시니 이건 집 절반 넘기는 서류예요. 대출 못 갚으면 경매, 공동명의면 할머니 혼자 처분 못해요. 할머니 등골 서늘해지셨어요. 아들 믿고 싶었지만 배신감 들었죠. 그날 밤 속초 부동산 전단지 발견하시고 전화하시니 오 년 전 본집 매물 나왔다네요. 삼억이면 된대요. 서울 집 팔면 충분하셨죠. 다음날 속초의 계약금 일천만 원 보내시고 사용대차 각서 확인하시니 집주인 요구 시 언제든 이사 나가라 적혀 있었어요. 이천이십 년 들어올 때 작성한 거 변호사 조언으로 받은 서류였죠. 저녁에 준혁이 서류 다시 물으시면 아직 생각 중이라 하시고 유진이 왜 미적거리세요? 집이 제일 확실한 담보잖아요. 하시니 확신하셨어요. 이들이 집 노린다는 거. 캠프 통신문 오니 오박 육일 가족 체험. 할머니도 가자 하시지만 유진이 무릎 아프셔서 못 가실 거야. 가족끼리 가는 거야. 하시니 할머니 망설임 사라지셨어요. 출발날 유진이 집 잘 지켜주세요. 청소해 주시고 하시면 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속으로 이 집 제가 알아서 정리하마 하셨어요. 가족 떠나시자 공인중개사 정사장님께 집 팔자 하시니 은평 뉴타운이라 십일억 급매로 사흘 안엔 계약된대요. 매물 올리고 속초 잔금 보내시고 민준이 편지 쓰시며 우리 민준아 할머니 속초 받아보는 집으로 가. 그리우면 놀러와 달걀말이 준비할게. 이틀째 젊은 신혼부부가 십일억에 계약하시고 금요일 잔금 받으시니 속초 잔금 보내셨어요. 짐은 소중한 것만, 나머지 가족 짐은 보관센터로. 토요일 이사 트럭 오시고 열쇠 새 주인 넘기시며 좋은 추억 만드세요 하셨어요. 일요일 가족 돌아오시니 낯선 부부 이사 중이셨어요. 계약서 보니 매도인 조영순, 등기부 단독명의 사용대차 각서에 준혁 사인 있대요. 민준이 할머니 방 뛰어가니 텅 비었고 이웃 할머니가 편지 주시니 준혁 읽으며 주저앉으셨어요. 유진 전화하시지만 할머니 제 집 팔았어요. 가정부라면 이제 그만둘게요. 모욕만 받았지. 담보 서류도 알았어. 더 연락 마. 가족 모텔 가시고 할머니 속초 도착하시니 바닷바람 맞으며 평화로우셨어요. 삼 개월 후 텃밭 가꾸시고 이웃들과 정담 나누시며 봉사도 하셨어요. 민준이 편지 오시면 답장하시고 삼 년 후 민준이와 준혁이 찾아오시니 용서하시며 민준아 잘 키워라 하셨어요. 아, 정말 나이 들어도 새로운 시작 가능하죠. 자신의 이름으로 사는 게 소중해요. 가족은 서로 존중하는 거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사세요.